뇌졸중은 손상된 뇌 부위에 따라 증상이 달라진다. 좌측 뇌가 손상되면 말을 하지 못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장애와 오른쪽 팔과 다리에 마비가 생길 수 있다. 뇌는 교차 지배를 하기 때문에 오른쪽 뇌가 손상되면 왼쪽 팔과 다리에 마비가 생길 수 있다. 운동을 조절하는 소뇌가 손상되면 비틀거리며 걷는 실조 보행이 나타나고 글씨 쓰기와 같은 미세한 동작이 힘들어지기도 한다. 뇌간은 손상 범위가 작더라도 회복이 어렵고 생명과 직결되는 부위다. 백경현 씨가 뇌경색이 온 부위는 뇌간의 일부인 뇌교다. 다리뇌라고도 불리는데 이름처럼 뇌교는 대뇌와 척수, 소뇌 사이를 연결해주는 통로 역할을 한다. 다양한 신경섬유가 밀집된 부위로 조금만 손상돼도 심각한 신경학적 이상 증상이 발생할 수 있다. 시작은 로봇에 의지했지만 마비된 팔과 다리는 차츰 기능을 되찾아가고 있다.
하지 로봇 재활 치료는 특히 초창기에 걷지 못하는 분들에서 어, 효과가 있을 것으로 어, 알려져 있고요. 재활 치료라는 게 결국은 어, 지속적인 반복 학습을 통해서 뇌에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주는 것이거든요. 근데 이제 로봇 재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집중적이고 반복적인 운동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.
뇌졸중을 의심해봐야 할 대표적인 전조 증상은 갑작스런 편측 마비다. 한쪽 팔다리나 얼굴에 마비가 오고 힘이 빠진다. 말이 나오지 않거나 어눌해지고 상대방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등 갑작스런 언어장애가 생기기도 한다. 한쪽 눈이 갑자기 보이지 않거나 술에 취한 것처럼 휘청거리며 걷는가 하면 망치로 맞은 듯한 심한 두통도 뇌졸중 전조 증상 중 하나다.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다.
뇌졸중으로 쓰러지셨을 때에는 우선 제일 먼저 병원에 빨리 도착하실 수 있도록 일일구를 부르는 게 제일 우선이고요. 집안에 갖고 있던 약을 드린다거나 아니면 뭐 물을 드린다거나 그렇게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삼킴 곤란도 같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흡인성 폐렴 같은 것들을 유발시킬 수가 있고요. 몸을 주물러 준다거나 이런 경우는 오히려 혈압을 불안정하게 할 수 있으므로 오히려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. 머리를 조금 높게 해주신 상태에서 빨리 일일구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성인 장애 원인 일 위. 뇌졸중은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있는지 모른다. 특히 이상지질혈증, 당뇨병, 고혈압과 같은 혈관 질환이 있다면 뇌졸중은 언제 우리를 공격할지 모른다.
뇌졸중은 어, 평생을 같이 가야 하는 병입니다. 어제를 비교해보면 큰 차이가 없지만은 그래도 한 달, 일 년을 비교해보면은 어, 확실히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치유에 대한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고 긴 마라톤을 뛰는 거거든요. 마라톤을 완주하기 위해서 온 가족과 또 우리 재활치료진과 함께 계속 어, 치료를 열심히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